네, 안녕하세요. 신용카드 단말기 전문업체 그린포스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또 애플페이 관심이 높아지기 때문에 저번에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는데 실제로 그러면은 현장에서 어떻게 설치가 되는지 그 영상을 또 보고 싶다는 분이 계셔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이제 다음 주 월요일에 병원인데요. 병원인데 이 애플페이 단말기를 신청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마침 설치가 또 들어가서 그걸 영상으로 남기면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애플페이가 이렇게 설치되는구나 라고 이제 금방 이해하실 것 같아서 영상을 좀 올려보고 있습니다. 이제 현장에서 설치하는 영상은 아직 현장 설치를 안 했기 때문에 현장 설치를 하고 나서 다시 업로드를 해 드릴 예정이고요. 오늘은 애플페이 단말기가 어떤 식으로 설치가 되는지, 그 구성품이 어떻게 되는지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3인치 단말기라고 하면은 이런 LC7403S라는 이런 모델로 거의 설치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모델로 애플페이 단말기가 설치가 되는데, 일반 애플페이를 뺀 나머지 결제를 하기 위한 단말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3인치 단말기가 설치되는 구성품하고요, 애플페이를 결제하기 위해서 설치되는 구성품이 어떻게 좀 차이가 나는지 그 영상을 좀 찍어 봤으니까 먼저 영상을 좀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네, 가장 많이 설치되고 있는 3인치 유선 카드 단말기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 이게 이제 처음에 박스입니다. 박스를 오픈을 하게 되면은 안에는 이런 구성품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보시면 LC7403S라는 3인치 단말기 본체가 있고요. 그리고 사인을 할 수 있는 사인 패드가 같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설명서가 들어 있고요. 네, 용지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선이 들어 있고요. 그리고 포스하고 연결할 때, 또 돈통하고 연결할 때 쓰는 또 선이 들어 있고요. 그리고 인터넷 전화선이 들어 있고, 요거는 사인 패드를 연결하는 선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유선 카드 단말기를 신청하게 되면 이렇게 가장 많이 설치되고 있는 LC7403S 요 모델로 설치가 되는 겁니다. 그럼 요 모델로는 어디까지 결제가 되는 거냐면, 현재 애플페이만 빼고 삼성페이는 다 결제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정리해드리면 애플페이만 빼고 나머지는 다 결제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구성에서 만약에 애플페이 결제를 같이 하기를 원하신다 그러면은 뭐가 추가가 되냐면은요, 여기에 네, 이렇게 멀티패드가 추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 사인패드를 빼고요, 애플페이 결제가 가능한 이 멀티패드로 설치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설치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원래 있었던 이 사인패드는 여분으로 가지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 멀티패드가 고장이 나서 AS가 될 때는 이 멀티패드를 교체할 때까지 이 사인패드를 연결해서 결제를 하고 있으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결제에 공백이 생기지 않는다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일반 3인치 유선 신용카드 단말기를 신청하시면은 이 구성으로 설치를 해 드리는 거고요. 애플페이를 추가하신다 그러면 이 구성에다가 이런 멀티패드가 추가로 들어가서 이 단말기와 멀티패드를 연결해서 사용하고 계시는 거고요. 원래 들어있던 이 사인패드는 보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다가 혹시라도 이 멀티패드를 교환해야 되는 AS가 발생했을 경우에 이 멀티패드를 교환하는 시간 동안 이 사인패드를 이용해서 일단 사업장에서 결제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일반 사인패드이기 때문에 뭐 삼성페이까지는 다 되지만 애플페이는 되지 않겠죠. 그래도 결제 공백이 크게 생기지 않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잘 보셨나요? 예, 그래서 이 현재까지 애플페이 결제가 되는 단말기를 신청을 원하시게 된다면 기본적으로 일반 유선카드 단말기가 설치되어 있는데 더해서 보신 것처럼 애플페이 결제가 가능해지는 멀티패드가 추가적으로 같이 설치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사인 패드가 하나가 더 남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만약에 멀티패드가 만에 하나라도 고장이 났다 그러면은 이제 그 AS가 되는 기간 동안에 하나 남아있던 사인패드를 연결해서 일단은 결제를, 애플페이는 결제가 안 되지만 그동안 나머지는 다 결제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이용하시면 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렇게 이용하시는 가격은 애플페이를 뺀 나머지 일반 결제를 하기 위해서는 요 구성품으로 이용하시게 되면은 구입 가격은 28만 원에 저희가 설치를 다 해드립니다. 근데 이제 애플페이 결제를 원하신다 그러면은 35만 원에 저희가 설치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약정 할인으로, 약정으로 하게 되면 똑같습니다. 2년 약정으로 하시면은 월 20,000원에, 3년 약정으로 하시면 월 15,000원에 단말기를 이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다음에 이제 현장에서 이 단말기, 애플페이 단말기 설치하는 영상이 있으면 또 업로드를 해드리면 또 도움이 되시겠죠. 그렇게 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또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